그리고 대한민국 내 자리 밝히겠음. 전부 다 중국 사람. 사는 것도 이 비디오 일도 전부 다 중국 사람이라 당신네 대한민국에서 중국 사람 돈을 대주더만. 에? 대한민국 신분인 나는 저질이요 말도 안 된다는 말을 험난하게 써먹으면서 중국 사람을 돈을 대주면서 대한민국에서 더 자리 잡고 살게끔 도와주더만. 나는 본대로 예보연여 보고 쓰고. 알았어? 대한민국 실제로 중국에서 그 가족의 대부 면까지 신령 잡으러 꼭 와. 내가 핫팬티를 입고 살든 말든 네가 무엇이가지 나를 실해서 네 가족끼리 돌아보고 살아. 나는 그런 와중에 네가 원하지 않건 하건 밖에 나가서 신문 보고 때려. 알았냐? 어? 그게 힘있는 집안의 대한민국 어른이야. 알았어?